재단법인 보화원은 십오일 보화원 회관에서 제육십육 회 보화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. 보화상은 도시화와 핵가족화, 고령화로 인한 노인 문제 등 어른을 공경하고 효도하는 전통 가치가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가운데 묵묵히 효행과 선행을 실천하고 있는 이들을 발굴해 매년 보화원에서 시상하고 있습니다. 제육십육 회 보화상 본상 수상자는 경북 봉화군에 거주하는 이병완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, 대구 경북 지역에서 효행상 스무 명, 열행상 두 명, 선행상 세 명 등 총 스물여섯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보화상 본상을 수상한 이병완 씨는 육남 일녀 중 셋째로 태어나 젊은 시절 시작한 레미콘 일로 생계를 이어오던 중 뇌경색과 치매를 앓고 있는 모친을 보살피기 위해 이십여 년간 해오던 일을 그만두고 모친의 병수발에 전념하며 지극정성으로 챙기는 분으로 타의 모범이 되고 사회의 귀감이 되는 바 보화상 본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.
여기 모인 수상자 모두는 앞으로도 부모님 모시기에 열과성을 다하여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저희 수상자 일동은 대한민국 효와 윤리, 도덕 실천에 한층 더 앞장설 것을 다짐하며 수상자를 대표하여 답사에 보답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한편 재단법인 보화원은 천구백오십육 년 대구 경북 효행사업의 선구자인 고승당 조영호 선생의 뜻으로 설립돼 천구백오십팔 년 제일 회 시상을 시작으로 매년 대구시와 경상북도의 후보자를 추천받아 수상자를 선정하고 시상식을 갖고 있습니다.